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의 지휘관 삼십이 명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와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그들이 이르되 이가 틀림없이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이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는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힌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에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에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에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해가 질 녘에 진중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어 이르되 각기 성읍으로 또는 각기 본향으로 가라 하더라.
왕이 이미 죽으매 그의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왕을 사마리아에 장사하니라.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으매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더라.
아합의 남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아궁과 그가 건축한 모든 성읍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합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아, 여러분 살면서 한 번쯤 아, 왜 이렇게 악한 사람들이 잘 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께 또는 그 누군가에게 질문을 던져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아, 때때로 불법을 저지르고도 또 비도덕적인 행동을 하고도 승승장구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더라라는 것이죠. 아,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 그들은 마음먹은 대로 다 잘 되는데, 심지어 그것이 악한 일이라 할지라도 잘 되는데 하나님 앞에서 순결하게 살려고 몸부림치는 나는 계획대로 되지 않아서 또 우리의 소원대로 되지 않아서 답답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 시간 악인의 형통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앞선 말씀에서 미가야는 아합 왕에게 아람과의 전쟁에서 패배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스라엘을 목자 없는 양으로 비유하면서 아람과의 전쟁에서 패배한 모습을 예언하죠. 선지자가 이렇게 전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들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전쟁을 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아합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계획이 먼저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여러분, 이렇게 북이스라엘 남유다 연합군과 아람과의 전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의 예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쟁을 일으킨 것이죠. 이렇게 전쟁을 일으킨 아합과 여호사밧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너무나 당연한 결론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선지자의 예언을 그대로 실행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나의 결심보다, 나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엎드릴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이루어 가심을 경험하며 그 말씀 안에 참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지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교훈은 하나님의 심판은 치밀한 사람의 계획을 뛰어넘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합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아람과의 전쟁을 하기로 결단을 하고 실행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익히 봐왔던 것처럼 아합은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아무 계획 없이 무작정 그냥 무대뽀로 이런 일을 시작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그는 어떤 계획을 하고 있었을까요? 본문 삼십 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여러분, 아합은 다 계획이 있었습니다. 먼저 그는 유다의 여호사밧 왕에게 왕복을 입혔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왕이 아닌 일반 병사처럼 변장해서 그 아람 군대를 속일 계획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는 자신이 표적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미 예측을 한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그 예측은 정말로 그대로 적중합니다.
이어서 삼십일 절에서는요, 아람 왕이 다른 사람들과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 즉 아합만 죽이라고 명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아합의 어떤 그 예상이 정말 제대로 적중을 한 것인데요. 지금까지만 보면 모든 상황이 아합이 예상한 대로 흘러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결론이 여호사밧이 죽고 아합은 유유자적 도망갔더라, 잘 살았더라, 이렇게 결론이 나야 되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아합의 계획대로 되었지만 아합은 결국 이 전쟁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본문 삼십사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힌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여러분, 이 말씀 보니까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결말을 보게 됩니다. 이름도 밝히지 않은 무명의 한 사람이 무심코 당긴 활에 아합은 맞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것도 갑옷 중에서 가장 취약한 이음새 부분인 갑옷 솔기에 그 화살이 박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화살이 아합의 갑옷 솔기에 명중을 했는데요. 여기에서 어떤 단어가 눈에 띕니까? 무심코라는 단어가 저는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 이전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요, 이 무심코라는 단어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우연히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우연히라는 단어를 쓴 이유는 정말 그것이 우연히 그랬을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은 우연으로 보이는 모든 상황도 결국에는 뚜껑을 열어보면 하나님의 섭리였고 하나님의 일하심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우연히 무심코 그렇게 된 것처럼 보이지만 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이었고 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은 그 어떤 치밀한 계획으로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피나는 노력으로도 누구도 넘볼 수 없는 능력으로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사람의 계획도 노력도 능력도 뛰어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사실이 무엇입니까? 악이 형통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해서도 안 되고요, 악인의 길에 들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모든 판단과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고 오늘 나에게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부르심의 자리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교훈은요, 심판 때에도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아합이 한 병사가 무심코 당긴 화살에 맞은 것도 놀랍지만 죽어야 할 여호사밧이 죽지 않은 것도 사실 놀라운 일입니다. 아합의 계획, 아합의 예상대로라면 여호사밧이 아람 군대의 집중 공격에 죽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살 수 있었을까요? 예상대로 되어지지 않고 완전히 반대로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그들이 이르되 이가 틀림없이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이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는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삼십이 절 끝부분에서요, 여호사밧이 소리를 질렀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소리를 지르자 삼십삼 절에 보니까 아람 군사가 왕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말이, 이 내용이, 흐름이 논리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소리를 지르는 것과 여호사밧 왕이 아합이 아니라는 증거가 연결이 안 된다는 거예요. 소리를 안 지르면 아합이고 소리를 지르면 아합이 아니냐. 여러분, 이렇게 되면 사실 이 논리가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 소리를 질렀더니 아, 아합이 아니구나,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때 상황을 역대하 십팔 장 삼십일 절에서는요, 조금 더 분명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지금 그 아람의 군사들이 그 왕복을 입은 여호사밧을 보면서 이 사람이 아합이다 하고 쫓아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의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게 하신지라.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니까 하나님이 그를 도와주셨다. 그래서 그 아람 군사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그를 돌이키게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여호사밧이 소리를 질렀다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뭐 했다는 걸까요? 부르짖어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호사밧이 소리 지르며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즉각 응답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람 군사들을 감동시키셔서 아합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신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그 심판의 현장에서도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언제든지 어느 때든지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받아주신다라는 거예요.
모르긴 몰라도 아합이 그 심판의 현장에서 아합도 그렇게 소리 지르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회개하고 돌이켰을 때 하나님은 아합도 살려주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람의 계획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무의미하지만 진실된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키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께 늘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어려운 상황 속에 있다라고 한다면 더욱 부르짖어 기도해야 됩니다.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게 되어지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처음에 악인의 형통을 어떻게 볼 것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오늘 말씀을 시작했죠. 아합은 악한 왕을 대표하지만 승승장구하고 마음먹은 것은 그대로 모든 일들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은 그 악인을 심판하십니다. 아무리 치밀한 계획을 세운다 할지라도 이것은 정말 제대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어 라고 자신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요, 무용지물입니다. 사랑하는 소망가족 여러분, 우리 모두 오늘 말씀을 힘입어서 사람의 말과 생각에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을 따라 살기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며 살기로 결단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나에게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부르심의 자리에서 더욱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더욱 기도하는 삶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의 뜻 알게 하소서.